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2024년 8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접수기간은 4월 30일 화요일 14시부터 5월 8일 수요일 14시까지고, 지원 자격은요, 18세에서 28세, 병역판정 검사 결과 1에서 4급의 현역 대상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 지원 자격 잘 알고 접수하셔야 합니다. 모집 인원은 영상 뒷부분에 보면 있습니다. 그리고 짬누나 블로그에 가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1차 합격자 발표는 5월 21일 화요일 10시가 되겠습니다. 선발 방법은 선발 배점 종합 고득점 순으로 선발을 하는데, 자격면허 50점, 전공학력 40점, 출결 10점, 가산점 15점이 되겠습니다. 신체검사, 면접, 1차 선발은 합격자에 대해 응시지역 병무청별 별도로 지정을 할 겁니다. 영상 뒷부분에 있어요. 신체검사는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고 지원한 사람, 면접은 면접 대상 군사특기에 지원한 사람에 한하여 실시합니다. 2개 군 이상 중복 지원자는 1회만 통합 면접 실시합니다. 신체검사 면접 일정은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므로 1차 합격 발표 후 반드시 수험표에 기재된 일자 장소 확인하셔야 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6월 25일 화요일 10시 1차 선발자에 한해 신체검사, 면접, 범죄 경력 조회 등을 거쳐 고득점 순으로 해서 최종 선발이 됩니다. 입영 일자는 2024년 8월 중입니다. 최종 합격자에 대해 생년월일이 빠른 순으로 전산 결정됩니다. 생년월일이 같은 경우 최종 평가 점수가 높은 순으로 결정이 됩니다. 지원 시 유의사항은 지원서 작성 시 전공학과, 자격, 면허, 가산점 등을 빠짐없이 정확히 입력하셔야 합니다. 학교에서 발행한 각 증명서에 전공학과가 재학, 휴학, 수료, 졸업 입력이 돼 있어야 돼요. 지원서 작성 시 전공학과가 조회되지 않을 경우에는 지방병무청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고등교육법 제20조를 보면 학교의 학년도는 3월 1일부터 다음 연도 2월 말일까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줬죠. 23년도 3월 1일부터 24년 2월 28일까지는 1학년입니다. 1학년 재학, 휴학, 중퇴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 24년 3월 1일 이후는 2학년 재학, 휴학, 중퇴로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1학년을 마치고 24년 2월 28일 이전에 휴학한 사람이 휴학증명서상 2학년으로 기재되어도 1학년 수료로 배점이 됩니다.
6년제 대학은 학제에 따라 학년을 기재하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예과 2년 수료 후 본과 1학년 재학 중이면 학년은 3학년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격 면허는 접수 마감일 이전에 소지하여야 하며 가산점 중 봉사활동 헌혈은 접수 마감일 기준 최근 1년 이내만 인정됩니다. 지원서 작성 내용은 접수 기간 중에만 확인 수정 등 가능하므로 필요한 경우 현역복무 지원서 출력하여 보관하세요. 지원서상 전공학과 자격 면허 등 누락 착오 입력한 경우 선발 제외 불합격 될 수 있어요. 1차 합격 후에도 불합격 될 수 있습니다. 군사특기별 지원 가능한 신체 등급 및 신체 요건이 상이하여 신체 제한 사유가 있을 경우 지원 불가 또는 선발 제외됩니다. 아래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확인은 병무민원, 병역판정검사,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조회 및 출력에서 하시면 되고, 2차 심리검사 결과 등 정밀검사 대상자 여부 확인은요, 병무민원, 병역판정검사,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 병역판정검사 건강검진 결과 조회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군 병력 운영 등 사정에 따라 입영부대별, 특기별, 모집 인원은 변동될 수 있으며 입영 후 귀가 또는 연기 후 재입영자 등으로 인해 실제 선발 인원은 계획 인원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육군 기술행정병으로 선발되어 입영하는 부대는 기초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며 복무부대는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 결정되므로 입영부대 선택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입영부대가 군 복무할 부대는 아닙니다. 최종 합격자의 입영일이 학사 일정 종료 전에 결정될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합격 시 학사 일정 종료 후 입영 사유로 연기 불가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접수 취소 가능합니다. 단이 있죠. 접수 마감 후 1차 합격자 발표일까지는 접수 취소 불가합니다. 육군 수송운용병 지원 시 참고사항인데 24년 2회차, 24년 5월 입영부터는 육군본부 방침에 따라 일종 보통 면허 이상의 소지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군기술행정병 모집 인원을 보면 7월 입영보다는 인원이 작습니다. 특기병 모집 인원 지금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 특기병이에요.
특기병이 어떤 임무를 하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원하세요. 나하고 전혀 맞지 않는 그런 특기병 미달났다고 해서, 그리고 많이 지원 안 한다고 해서 지원하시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특기명에 대해서는 알고 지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입영부대가 지작사 서부 모집인원 515명이고요. 그 다음에 중졸이하 특기병도 모집인원이 있어요. 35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중학교 졸업했다고 해서 모집병을 지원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따로 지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송운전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지작사 서부로 해서 별도로 지금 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기술행정병 지원서 필독사항이에요. 이거는요, 대부분 앞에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송운용 특기 입영부대, 특기교육 복무부대 배치 안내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입영부대, 특기교육, 복무부대 요거 잘 보시고요. 내가 육군훈련소를 지정할 건지 지작사 서부 쪽으로 지원할 건지 여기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특기교육 받는데 그 다음에 복무 배치에 대해서 각각 다르게 배정을 받으니까 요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군기술행정병 지방청별 전형 신체검사 면접 일정인데요. 앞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계획 인원의 접수기간, 신체검사 일자 및 장소, 화상면접 일자 및 장소, 합격자 발표, 입영월 전체적인 게 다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신체검사하고 화상면접 날짜예요. 그래서 잘 보시고요. 본인이 속한 지방청의 그 날짜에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육군기술행정병 화상면접 실시 특기입니다. 특기명에 따라서 어떤 특기는 면접이 있고 어떤 특기는 면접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 준비하시면 되고, 중졸 특기병 같은 경우는 면접 특기가 용접, 기계공작, 수송 운용, 견인 차량 운전, 구난 차량 운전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해군, 해병대, 공군, 중복 지원자 중 상기 면접 특기에 해당하면 통합 면접 실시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한 번만 실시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면접 방법은 병무청 앱 접속 후 본인 인증, 면접 대기방 접속, 본인 순서 시 링크 클릭, 시스템 접속, 비밀번호 입력, 면접관 대면 승인 후 입장, 10에서 15분간 면접 실시 종료됩니다. 밑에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의사항인데 첫 번째는 화상면접 시스템 자동 로그인 기능 사용 금지 및 화상면접 시스템을 통한 자료 교환 금지입니다. 두 번째, 화상면접 영상 캡처, 녹음, 녹화 등 관련 사항 노유출 금지 및 웹사이트 등의 공개 금지입니다.
세 번째는 화상 면접은 안전한 공간에서 참석, PC, 모바일 기기 등 사용 단말기에 백신 등 보안 소프트웨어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접 내용을 녹화, 녹음하거나 유출할 경우 관련 법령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지방병무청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